네, 댁끼리입니다. 8월 20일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님들이 평소에 일봉이나 30분 봉을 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지겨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소정의 부분, 일부분이라도 좀 단타 느낌으로 좀 해봤으면은 좋겠다라는 분들이 소수 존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3분봉 명당자리라고 일단은 지칭을 했고요. 요거를 일단 제가 저장을 좀 해야 돼 가지고 잠깐만요. 튜토리얼 관리, 지금 등록 수정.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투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은 여기입니다. 기준은 여기고, 이 검색식의 실제적인 가장 핵심적인 요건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평균 거래량이 200만 주 이상일 것. 그리고 당일 거래량이 50만 주 이상 터진 상태에서 나머지 조건들을 충족할 것. 나머지 두 가지는 부메랑 라인을 하향 돌파나 터치를 하거나, 그리고 그 조건에서 여기 이 과매도 구간을 수렴할 것. 두 가지입니다. 실제적인 핵심적인 거는 거래량은 일단은 뭐 웬만하면 다 들어가는 거니까 핵심적인 거는 이거와 이거. 평소에 사용을 하던 건데 제가 좀 더 바싹 더 쪼였습니다. 쪼여가지고 몇 종목 안 뜨게, 여기도 이만큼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제가 이거 쪼이기 전에 검색식 돌린 거라 가지고 여기서 몇 종목은 날아갑니다. 해당 사항이 없게 되는 거죠. 자, 미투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투온은 뭐 거래량은 일단 접어두고요. 거래량은 무조건 넘었을 거니까. 자, 부메랑 라인을 하향 돌파를 해야 되고 여기에 과매도 구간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추세는 넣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추세도 깔끔스럽게 올라갔고요. 자, 이거 종가까지 21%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여기 이전 단계를 보면은 자, 이 정도에서 한번 끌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요 위에 뭐 여기서 한번 더 끊어줄 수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은 여기만 가도 10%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 기준은 여기고요. 자, 여기서 시작을 했지만은, 자, 해당 상 원래는 여기서 검색이 된 겁니다. 검색이 된 거예요. 여기가 원래 이렇게 이 아래쪽에 있는 기준선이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여기서 검색이 된 건데, 실제적으로 이제 나중에 수정 후에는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한 군데밖에 없어요. 여기 한 군데, 딱 한 자리, 딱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거와 요거와 거래량이 합쳐져 가지고 이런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6%대. 블루 엠텍, 블루 엠텍도 딱 한 자리 나왔죠. 3분봉입니다. 딱 한 자리 여기입니다. 자, 3기 에너지 솔루션. 자, 여기 마지막 부분인데, 자, 없죠? 원래는 여기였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부메랑 라인이 여기가 이렇게 지표가 걸렸기 때문에 뜬 거란 말입니다. 자, 그 다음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여기인데 여기서 한번 내려오긴 했지만은 부메랑 라인은 없죠. 삼성중공업도 아마 없었을 겁니다. 있었나? 아, 여기도 없었고요. 그린생명. 자, 이거 내일부터는 그 종목수가 확연히 줄어들 겁니다. 여기는 부메랑 라인이 보겠습니다. 여기서 밀리기 전에 여기서 걸렸을 수도 있고요. 사실 실질적으로는 부메랑 라인이 수렴한 자리, 여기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었죠. 좋은 사람들. 자, 여기 살짝 살짝입니다. 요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 SK하이닉스. 자, SK하이닉스. 자, 부메랑 라인. 뭐 여기쯤 요 근처에서 한번 걸렸을 겁니다. 뭐 어디서 샀으나 어디에서 샀어도 자, 손절은 나오지 않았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카카오는 여기입니다. 여기 딱 요 자리. 여기서 이렇게 수익 구간이 나오는 거고요. 미스터블루. 자, 여기 아래쪽에서 요 구간이 나왔지만은 수렴이 안 됐고요. 신원.
해당 사항 없고요. 중앙첨단, 자, 여기 요 자리가 걸렸네요. 요 자리 이렇게 수익 구간 나오고요. 신성 ENG, 신성 ENG 여기서 수익 구간이 나와줍니다. 자, 여기 나오죠. 여기 부메랑 라인 R이죠. 그러면은 오케이. 바로 슈팅이죠. 더존도 여기입니다. 여기 뭐 하루종일 1%, 2%, 3% 권에서 왔다리 갔다리 했네요. 그래서 SK증권, 증권주는 제가 좀 안 좋아합니다. 자, 여기 매매 구간이 여기에서 나왔고요. 이렇게 내리고 다시 여기서 또 내리서 구간이 나왔죠. 증권주는 솔직하게 안 좋아합니다. 금융주나 증권주들이 한 번씩 움직일 때도 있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좀 안 좋아합니다. 자, EV 첨단 소재, EV 첨단 소재. 자, 부메랑 라인 아래쪽으로 왔지만은 모르겠습니다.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얘가 움직였을 수도 있어요. 맞아, 이거는 제가 지금 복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 이 상태를 제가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걸렸으면은 수익 구간이 나오는 거고요. 안 걸렸으면은 그냥 노터치가 되는 겁니다. 대한해운, 자, 여기쯤에서 걸렸을 거고요. 수익 구간이 충분하게 나왔습니다. 미래에셋증권, 미래에셋증권, 오늘 하루 여기에서, 자, 여기쯤 되겠네요. 수익. 자, 여기와 여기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이수페타시스 여기, 그 다음 다날 여기 살짝 닿았죠. 딱 한 자리. 국일지지. 자, 여기쯤에서 이렇게 나왔겠네요. 여기 요 자리. 자, 휴림로봇, 휴림로봇 요 자리입니다. 대한광통신 앞쪽에는 자리가 없었고 후반부에 나와서 이렇게 CSA 코스믹 여기 딱 한 자리네요. 그죠? 한 자리, 요 자리. TS트릴리언, TS트릴리언, 자, 요 자리네요. 근데 이런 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호가가 너무 얕고요. 자, 이게 한 호가입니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대원전선, 자, 딱 뭐 여기서도 걸렸을 거고 여기서도 걸렸고, 어디를 사든지 손실 보는 자리는 아니죠. 못하면은 본전, 잘하면은 1, 2%입니다. 인디에프, 자, NDF 부메랑 라인이 저 밑에 있기 때문에 패스고요. JST나 얘도 자리가 없었습니다. 실질적으로 걸리는 종목만 내일부터는 아마 체크가 될 거기 때문에 좀 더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거의 이 과매도 구간은 과매도의 거의 극점에 이르는 거기 때문에 극점까지 가면은 진짜 또 몇 종목 안 나오기 때문에 극점에서 약간 조금 풀어가지고 만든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종목이 몇 종목이 나올지 제 예상에서는 한 10종목에서 15종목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내일 요 뜨는 종목으로 한 번 더 복귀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봉과 30분 봉만 가지고 하니까 시간적인 여유는 좀 많이 납니다. 많이 나는데 그래도 조금 짧은 것도 필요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 가지고 조금 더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는 뭐 깔끔하죠. 이미 이전에 이렇게 나오고 이런 게 나오면은 이전에 여기를 차례로 수렴을 하러 갈 확률이 많습니다. 여기, 여기 이런 자리들을 차례로 수렴을 하러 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종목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30분 보면서 볼 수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가 되면 강세 패턴 뜬 종목들 중에서 거기서부터 아래쪽으로 열심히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오늘 시간 관계상 일단은 패스를 하고요. 오늘은 3분 봉을 가지고 복귀를 해봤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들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매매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톡이나 전화로 문자를 주시면 상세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